의원님이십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을 정말 사랑하시는 애국 우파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정말 오늘은 슬픈 날입니다. 박 대통령이 권력에서 쫓겨난 슬픈 날입니다만은 앞서 우리 허평환 장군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시길래 제가 조금 차분하게 설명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이를 만나기로 했다는 뉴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도 하고, 또 우리 보수 어른들은 북한이 뚱뚱이 3명이 25년간을 속여왔는데 또 이번에도 또 미국이 속아 넘어가나 그런 허탈감도 있고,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는 정말 기가 막힌 심정도 있고요. 또 대한민국의 정신 나간 언론들이 어제 오전부터 마치 한반도의 핵 위기가 사라지고 이제 대화 무드로 가는 것처럼, 마치 평화가 한반도에 도달한 것처럼, 심지어 어떤 쓰레기 언론에서는 이번 일이 잘 되면은 문재인은 노벨 평화상을 받는다는 얘기까지
이 새끼들 빨갱이입니다. 빨갱이. 문재인은 도살장이요!
저 바른당에 가 있는 그 재수없는 족제비 같은 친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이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많은 분들은 이걸로 정말 보수가 완전히 괴멸되는 게 아니냐. 그래서 차례차례 주한미군이 철수하고 이런 단계를 거쳐서 정말 대한민국이 이제 적화되는 것이 아니냐. 정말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트럼프 대통령이 절대 그렇게 어리숙한 사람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자, 이번에 우선 일의 발단을 우선 보시면요. 김정은이가 급해서 쫓아나온 겁니다. 유엔 대북 제재가 효력을 발휘해서 작년 연말부터 3개월, 지금 5개월 사이에 북한의 수출이 5분의 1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북한 경제를 지탱하는 장마당 시장이 거의 지금 없어졌습니다.
북한의 최근에 소식을 들었더니 휘발유 1리터당 우리 돈으로 3,600원 한다 그럽니다. 우리나라 2배 반이 되죠. 북한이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을 언제든 폭격할 만반의 준비를 대한민국 주변에 갖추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화를 제의한 것도 김정은이가 했습니다. 폭격을 맞아서 그냥 죽기는 못하니까. 그래, 이런 과정을 그 중간에 나선 뚜쟁이 브로커가 누굽니까? 문재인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문재인이가 나서서 김정은이 대신해서 미국에 가서 의사를 전달하겠다고 특사를 보내고 왔다 갔다 해서 백악관까지 왔는데 또 어떡하겠습니까?
맞습니다.
고금의 역사를 돌아봐도 전쟁 중에도 적국의 대장이 흰 백기를 든 사자를 보내서 대화를 요청하면은 전쟁터 중에서 잠깐 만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만나준 겁니다. 근데 그 이상 그 이하 아무것도 아닙니다. 또 한 가지는 북한 김정은에게 마지막 최후의 기회를 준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으로 대화를 하자니까 그래 대화를 해보자. 그런데 그게 깨지면은 바로 그 다음에는 그냥 때리는 겁니다, 여러분.
정확히
오늘 새벽에 우리 백악관 정례 기자회견에서 세라 샌더스 대변인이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기자들이 물으니까 북한이 비핵화를 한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만나기로 한 것인데 구체적인 조치나 구체적인 행동이 없다면 안 나갈 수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기자들이 더 물으니까 이게 실험 동결이냐 비핵화, 핵무기 포기냐 denuke냐고 물으니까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Denuke, 핵무기를 포기하겠다고 얘기를 분명히 했다. 그래서 우리는 가시적인 조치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쉽게 회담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벌써 정확히 보셨습니다.
트럼프가 5월 이전에 만나자고 했습니다. 거기에도 아주 또 깊은 뜻이 숨어 있습니다. 만나자고 그랬는데 만나는데 시간을 끌면은 김정은이가 또 장난을 치고 또 꼼수를 내니까 그런 준비 시간을 안 주기 위해서 빨리 최대한 빨리 5월 이전에 만나자. 그래서 4월 30일 문재인이와 김정은이가 만나는 내용을 보고 곧바로 만나서 결과가 없으면 그냥 끝내고 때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또 한 가지, 4월 1일부터 독수리 훈련을 예정대로 실시한다고 어제 미국 국방성이 공식으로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독수리 훈련은 한국군이 주관으로 하는 작전계획 5017이 아니고 미군이 주도하는 작전계획 5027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따르면은 유사시를 대비해서 북한에 대한 상륙훈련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완전한 북한 점령훈련이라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5월까지로 날짜를 잡은 것은 바로 독수리 훈련이 그때까지 계속이 되고 있습니다. 한반도 주변에 최소한 2대 내지 3대의 항공모함 전단이 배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회담을 막바지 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바로 공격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6월 초가 들어서 ip사귀가 무성하게 돼서 녹음이 우거지면은 군사위성 촬영 아무래도 정밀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6월 초까지가 북폭의 마지막 데드라인이라고 저는 듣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감안해서 두고 보자. 구체적으로 약속을 지키는지 지켜보고 하겠다는 것이 미국의 분명한 태도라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새벽에 영국의 국영 BBC 뉴스가 재밌는 뉴스를 보도했습니다. 상당히 긴 내용으로 북한과 미국의 회담을 전망을 했는데 그 제목이 재밌습니다. 제목만 말씀드리면은 문재인이는 외교의 천재이거나 아니면은 대한민국을 파멸시키는 공산주의자라 그랬습니다. 문재인이 천재로 생각하십니까? 그럼 정답은 나왔네요. 대한민국을 파멸시킬지도 모르는 공산주의자라고 영국 BBC가 보도했습니다.
그 새끼 빨갱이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한 2달 전에 모든 법정 투쟁을, 법정 조치를 포기하고 옥중에서 투쟁을 시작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20년을 때리든 30년을 때리든 나는 개의치 않는다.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체제를 지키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투쟁에 동참합니다.
네.
여러분, 자유민주체제를 지키셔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